안녕하세요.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청년교회 영가족 멤버들 반갑습니다. 여기는 LA 남쪽 시그널 힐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여기 날씨가 한 24도쯤 되는데요. 조금 흐린 편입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아서 요한복음으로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 요한복음 5장 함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5장의 주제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 되심입니다. 이 주제를 말하기 위해서 5장 초반부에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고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동안 걷지 못하는 자로 있던 그 병자고요. 또 한 부류의 사람은 이 치유 사건에 대응하는 유대인들입니다. 이 유대인들이라는 말은 요한복음에 한 70회쯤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를 적대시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말할 때 쓰이는 말이죠. 예수님의 세 번째 표적이기도 한 이 사건 속에는 간단하게 보이지 않는 몇 개의 갈등이 놓아져 있습니다. 먼저 이 치유 사건의 시간적인 배경에 1절에 보면은 유대인의 명절이다 이렇게만 약간 애매하게 쓰여 있습니다. 왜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요한복음의 다른 부분에서 어떤 사건들을 서술할 때 요한은 유대인의 명절 유월절, 또 유대인의 명절 초막절, 유대인의 명절 수전절 이렇게 정확하게 표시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반해서 오늘 본문은 그런 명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적 배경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때 발생한 사건의 의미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또 장소는 예루살렘 성전의 양의 문이라고 불리우는 그곳에 있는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5개의 행각으로 되어 있는 이 연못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는데요. 실제 이 터가 1888년에 예루살렘 성밖 그 성 안토니오 그 뜰에서 그 터가 발견되기도 했었습니다. 베데스다라는 말은 은혜의 집이라는 뜻이고요. 양의 문이라는 것은 그 제물로 쓰이기 위해서 양을 들여보냈던 그런 곳이라서 그렇게 불렸습니다. 문제는 이제 3, 4절인데요. 그곳에 있는 천사가 가끔 연못 물이 움직이도록 휘저을 때 그때 제일 먼저 뛰어들어가는 한 사람만 병이 났기 때문에 많은 병자가 거기 모여 있었다라는 기록을 가로 안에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이 가로 안에 이렇게 서술이, 이 서술문이 가로 안에 들어가 있는 이유는 그러한 사건이 실제로 발생했다기보다는 그때 그 당시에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것과 또 그 초기에 이 사본에는 없었는데 후기에 사본에 나타난 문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로를 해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렇게 5절까지의 설명으로 미루어 봤을 때 이곳의 이름은 이 장소는 그 이름의 뜻과는 달리 오히려 은혜가 없이 자기 먼저 치료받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사이에 경쟁하고 막 서로 밀치고 자리 다툼하는 그런 소리로 가득한 갈등의 장소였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병 증세가 심각해서 자기 혼자 갈 수 없는 그런 딱한 사람들이 한숨을 쉬고 또 불평을 가득 피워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천사가 물을 휘저어 줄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만 낫는다라는 이런 허무맹랑한 미신을 믿고 있는 어떤 그 신앙의 혼미함 같은 것도 보이고요. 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의 처지 이런 것들을 개선하거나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없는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 또 그 외식, 형식적인 종교주의가 섞여 있는 그런 비참한 곳이었을 것입니다. 그곳에 예수님이 이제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 누워 있어서 희망이 없어 보이는 38년 된 병자에게 다가가십니다. 이것이 6절부터 10절까지 적혀 있는데요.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 연못에 들여보내서 그를 치료하는 그런 방식보다는 네 자리를 들고 일어가라 라는 한마디 능력의 말씀으로 그 사람의 병을 치료하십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이 일을 안식일에 처리하셨는데요. 그로 인해서 이 사회에는 이제 갈등이 불거지기 시작을 하지요. 이어서 본문은 그 유대인들이 그 오랫동안에 누워있던 그 병자의 다리가 꼿꼿하게 펴진 것, 그것을 보고 놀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손에 들려서 접혀있는 그 자리를 들고 있는 그 모습, 거기에 놀라면서 안식일 준행 여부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말 놀랄 것에 놀라지 않고 놀라지 않는 것에 놀라고 있는 것이 참 놀랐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서 이 유대인들을 우리가 비난하고 싶은 마음을 좀 잠시 가라앉히고요. 그 날이 안식일이라는 걸 모를 리 없는 예수님께서 왜 하필 의도적으로 그런 일을 행하셨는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봄으로써 이 본문이 주고 있는 이 메시지에 집중해 보고자 합니다. 왜 주님은 안식일에 이런 일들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에게는 항상 사람, 그것도 희망이 없는 사람, 그것이 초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긍휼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의 상황을 바라보심으로 접근하시고 일을 행하셨습니다. 어윈 루처 목사님이 쓴 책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10가지 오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서 보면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이 성경에 반대되는 말이다, 이런 지적을 합니다. 네, 하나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분이 아니고요. 오늘 본문에서처럼 스스로 도울 능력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서 도우시는 분입니다. 베데스다의 그 병자처럼 무기력해 빠진 자를 먼저 찾아오시고 또 내가 낫고자 하느냐 하고 물으시면서 이 세상의 삶도 회복시키시고 나아가서 영원한 삶까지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은 자기네들이 세워놓은 법 준수가 초점이 됩니다. 이런 놀라운 표적이 일어나도 이것이 무슨 일인지 파악하는 유연한 그 사고가 없습니다. 사람이 옆에서 죽어 넘어지거나 혹은 죽었던 사람이 일어나도 그들은 자신의 법에서 볼 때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16절부터 18절에 보면은 이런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죄목을 두 가지로 요약을 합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을 친아버지라고 부른다는 신성모독죄와 또 하나는 그들이 목숨 걸고 지키는 안식일법을 어겼다는 범죄자로 여기고 있습니다. 남의 죄목을 정하는데 일사불란한 그들의 눈으로 볼 때는 예수님은 가히 그 시대의 이단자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 요한복음 5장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늘 본문에서 베데스다 앞 오래된 병자처럼 마음과 몸에 오랜 아픔과 문제 속에 있는 우리가 지금 무엇을 찾고 있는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것이 나를 낫게 해줄 베데스다 연못인지, 혹은 그 베데스다 연못으로 나를 데려다 줄 사람을 찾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그 주님 한 분을 구하고 있는지 이렇게 생각해 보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또 유대인들처럼 여전히 내 기준이 무너짐에 대해서 거칠고 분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그런 것도 돌아봅니다.
예수님은 한 대 때려줘도 시원치 않은 이 유대인들에게도 계속 복음을 전하고 계신데요. 특히 말씀을 듣고자 하는 유대인들에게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그 복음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무엇을 행해야 하고 무엇을 하면 안 된다라는 사람의 법에 묶여있는 당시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내심으로써 안식의 개념을 다시 한번 재학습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함께 열정적으로 걷다가 슬슬 뒤로 물러나면서 신앙의 겉옷만 챙기고 있는 그 분리된 그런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돌이킬 기회를 주시면서 마지막 심판 때에 하나님의 적이 되지 않도록 꾸준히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본문 안에 녹아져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그 멋진 은혜가 푸른나무 성도님들의 집을 덮어서 우리들의 가정이 베데스다의 그 은혜의 집이라는 본래 이름처럼 회복되기를 선포합니다. 5장의 그 이후 본문은 예수님이 요한을 통해서 유대 종교자들에게 하나님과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알리는 그 긴 대화를 시작하십니다. 이 대화의 목적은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과 그가 주시는 능력을 통해서 생명을 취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어떻게 한 분이 되시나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첫째, 이제까지 일하시는 하나님과 같이 예수님도 일하심으로써 두 존재가 한 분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창조 7일째 사람에게 안식을 선포하고 쉴 것을 명하셨던 하나님이 그 선포 후에도 1분 1초도 쉬신 적이 없음을 알려주는데요. 우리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안식의 개념은 일을 중단하고 쉬는 것에 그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를 정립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내가 입은 은혜 입은 피조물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하고, 그래서 그 생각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존재로 살라는 그런 명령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이 안식일을 포함한 모든 날에 일하시면서 진리를 사랑으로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안식 가운데 살면 영적으로 예민해져서 하나님께 더욱 잘 반응할 수 있게 되겠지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아마 오히려 세상에 예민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19절부터 27절에 나타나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하나 되심의 두 번째 근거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본대로 예수님께서 일한다 하시는 그 논리를 펴나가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구원과 심판인데요. 그래서 예수님도 이제부터는 병 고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처럼 죽은 자들을 살려내는 일을 하실 것입니다.
25절에 진실로 진실로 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멘 아멘 이렇게 시작하는 말인데요. 지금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믿으면 하나님께서 현재의 삶 속에 생명으로 구원해 주신다라는 그런 것을 알리는 말씀입니다. 또 27절은 마지막 때에 예수님의 심판을 선포하시는데요. 그 심판으로 두 종류의 부활이 이루어집니다. 즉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 선한 일을 행한 자와 악한 일을 행한 자 모두 다 부활을 하는데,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들은 심판의 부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인생의 끝이 죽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죽음 후에도 영생과 영벌의 심판이 있음을 알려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31절부터 37절 사이에는 증거라는 말이 11번이나 나오면서 우리의 눈길을 끕니다. 예수님의 참됨을 증거하는 네 가지 증인이 소개되는데요. 첫 번째 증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과 행동을 승인하신 하나님 자신이시고요. 둘째 증인은 세례 요한, 그리고 세 번째 증인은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의 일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증인이 우리가 영생을 얻으려고 읽는 그런 성경이 됩니다. 특히 성경에 대해서는 설명이 좀 더 긴데요. 사람들이 영생을 얻으려고 성경을 읽지만 성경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진실로 이해하지 못함으로써 그가 주시는 생명을 거절한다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에 대해서 자부심이 대단했죠. 그리고 존경하고 모세 오경을 떠받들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모세를 믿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모세는 동물 제사와 율법을 통해서 그것들이 영원한 죄사함과 영생을 줄 능력이 없음을 밝힌 사람이었고, 또 죄의 문제를 드러내면서 인류의 죄를 완전하게 구속하실 제사장 예수님을 소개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해하지 못한 유대인들은 떠들면서 모세의 글을 읽으면서 지금 자기 눈앞에 자기 땅에 자기 백성에게 그 약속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생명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경을 펴서 읽는 우리도 만약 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는 진리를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나중에 예수님께 그런 지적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한복음 5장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의 한 분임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그분은 유일한 구원주이시고 그리고 심판주며 하나님을 증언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에서 예수님은 아무 일도 하지 못하셨는데 또한 그 가운데 그는 모든 안식의 주인이시며 하나님과 연합하여 공의 가운데 능력을 펼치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 동일한 분이 오늘날 나의 그리스도시고 주님이신가 돌아보면서 오늘 나의 삶의 동기가 하나님의 뜻과 행동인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보여주신 것이 내 삶의 본이 되고 그분을 닮으려고 성경을 연구하고 주님을 증거하고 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것들을 체험하는 시간들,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갈망하고 그 삶을 위해 결단합니다. 우리가 몇 가지 결단하고 싶은 것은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땅에 일반적으로 퍼져 있는 하나님에 대한 거짓 개념을 정리하고 하나님과 성경이 증언하시는 참 메시아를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연합하심으로 베데스다 앞 병자를 살리시고 또 종교적 미신과 욕심에 사로잡힌 유대인들을 계속 가르치신 것 같이 우리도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인해서 무기력한 사람들에게 생명을 전하고 또 이것만은 지켜야 된다고 집착하고 있는 그런 유대인 같은 그런 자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생명을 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 세 번째는 먼저 쓰고 남은 시간과 재능과 물질로 주님 앞에 서지 않게 되고 제일 우선으로 주님을 향해 달려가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잠시 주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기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교회의 예배와 신앙, 찬양, 그리고 양육을 통해서 병들고 지친 영혼들이 다른 것 찾지 않고 가까이 계신 주님을 만남으로 영과 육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둘째, 우리 안에 옳고 그름의 기준 대신에 예수님처럼 생명을 살리는 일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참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